잠깐만, 이렇게 조배숙 의원님 쪽으로. 예. 그게 낫겠네. 예.
이렇게.
예, 경례. 이재명 대통령 공소 취소, 법으로 원천 차단하겠습니다. 어제 국민의힘 법제사법위원회 위원 등은 검사가 이미 기소한 사건에 대해 임의로 공소를 취소할 수 없도록 하는 내용 등의 형사소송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현행 공소 취소 제도는 명백한 증거 오류나 절차상 중대한 하자가 확인된 극히 예외적인 상황에서만 가능하도록 마련된 장치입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권력층의 이해관계나 정치적 고려 등 비법률적인 원인으로 인해 자의적이고 임의적으로 행사될 소지가 높다는 점에서 폐지 주장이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습니다. 최근 여권에서 이재명 대통령 공소 취소를 위한 사전 정지 작업을 꾸준히 진행해 왔다는 지적이 이어지는 가운데 검찰이 대장동 일당에 대한 항소를 포기하면서 그 우려가 현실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현행 형사소송법에서는 제1심 판결 선고 전까지 공소를 취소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어 현재 중지되어 있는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5개의 재판 중 1심에서 중지된 3개의 재판에 대한 공소 취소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즉 대장동, 백현동, 위례신도시 개발 비리 FC 불법 후원금 사건, 쌍방울 북송금 사건, 경기도 예산 사적 유용 사건 등 3개 재판에 대해서는 공소 취소가 가능하고 그중 대장동 개발 비리 사건 관련 일당에 대한 최근의 항소 포기 사태로 이들 3개 재판에 대한 공소 취소 우려가 현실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현행 제도 하에서는 검사가 공소를 취소할 경우 재판은 실체적 판단 없이 종결되며 새로운 증거가 발견되지 않는 이상 재기소가 어렵다는 점에서 사실상 재기소는 불가능해지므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사법적 판단이 원천 차단되는 것입니다. 정권의 의중에 따라 검찰이 스스로 공소를 취소하는 것은 사법정의를 훼손하고 국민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일입니다. 이에 공소 취소 조항을 삭제함으로써 검찰이 법무부나 대통령실의 하명에 따라 공소를 취소하는 것을 제도적으로 차단하고자 합니다.
사법 절차의 독립성을 지키는 것이 곧 법치주의를 지키는 일입니다. 이번 개정안은 권력으로부터 자유로운 사법 시스템을 확립하고 검찰권이 국민의 권리와 생명을 지키는 본연의 역할로 돌아가게 하기 위한 최소한의 입법 조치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2025년 11월 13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국민의힘 의원 일동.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